Ben geçen de var ya deli oldum.
네, 이렇게 불금을
Ha, you drink tea. You can drink after.
차이.
Ben de gittim vallahi döndüm. Hasta ölürüm kız.
저기 초승달이.
Marmaris'te zaten kızın gözü donmuş gibi. Yağmur mağmur.
Yemek yapıp koymuyor bile değil mi Özlem?
Yapılır ne zaman istersin.
이걸로 차이를 만들더라고요. 저기 초승달이 떴고 터키 사람들은 이렇게 차를 마시고 불을 쬐면서
Dün bir tane Kırgız aile şey yaptı. Mantı yaptı. Böyle koca koca mantılar. Hani siz yapmışsınız ya.
불금을 보냅니다.
Onun gibi. 6 tane yemiş ondan. Neresini yemişse.
이 Turkish delight이 진짜 엄청 맛있어요. 터키 꽃이 든 게 참 예쁘네요. 네, 진짜 너무 예뻐요.
Hı hı.
와, 이거 정말 특히 꽃을 형상화한 건 정말 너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와. 네, 저는 지금 터키쉬 드라마를 보고 있고요. 네, 터키 차를 마시고 있고요. 네, 이거 저기서 따온 거예요. 그리고 여기 저 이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터키 스토브 진짜 좋아합니다. 여기다 이제 제 옷을 말렸고요. 네, 이 아주 그냥 옷도 말리고 빵도 굽고 물도 데우고 아주 그냥 너무 좋아요. 네, 터키의 견과류. 네, 아, 너무 좋습니다.
그가 파샤에게.
지금.
Wow. 네, 어제 알게 된 사실인데요. 이건 딸기잼이었고요. 이거는 mulberry였고요. 이거는 포도에서 나온 잼이었고요. 이거는 무려 장미에서 나온 잼이었습니다. 장미로 잼을 만들 수 있는 곳은 여기밖에 없다고 하네요. 네, 알고 보니 이건 페타 치즈였어요.